Shake it like you mean it, baby. Come on and dance with me. Come on. Shake it like you mean it, baby. Come on and dance with me.
보실 수 있죠? 안녕하세요. 키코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번에 핸드폰 삼각대를 구매했거든요. 어때요? 앵글이 좀 안정적인가요? What's in my bag 하면서 평소에 잘 드는 정말 real 찐 daily bag 몇 가지 소개도 해보고, 그리고 정말 실제로 잘 사용하고 있는 애용템들, 애정템들 같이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우선 What's in my bag에서 my bag 얘기를 먼저 해보자면은, 제가 요즘 정말 잘 들고 다니는 가방은 발렌시아가 르카골 블랙 XS 제품인데요. Y2K 유행하면서 재작년에 구매를 했던 가방인데 아직까지도 정말 잘 들고 있습니다. 거의 외출 10번에 7번씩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렇다면 왜 키코는 이 가죽이 너덜너덜해질 때까지 이렇게 주구장창 들었느냐? 이 모터백 디자인 자체가 되게 화려한 편에 속하잖아요. 근데 제 평소 룩은 그렇게까지 휘황찬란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백 디자인이랑 되게 조화가 좋았던 것 같아요. 이 가방이 주는 독특함을 좀 깔끔한 룩으로 잘 눌러주는, 그래서 가방으로 시선이 가면서 한 번 더 룩을 보게 되는 그런 무드로다가 제가 이 가방을 정말 잘 들지 않았나 싶은데요. 그리고 이 르카골이 진짜 효자템인 게 약간 캐주얼, 스포티, 그리고 좀 원피스같이 girlish한 룩에도 좀 안 어울리는 옷이 뭐지 싶을 정도로 웬만한 옷에 다 잘 어울려가지고 더 제가 잘 들게 됐던 것 같아요. 좀 더 가방 얘기를 해보자면 사이즈만 딱 보시고 어? 너무 작은 거 아니야? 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실제로 굉장히 작아요. <laughs> 근데 저는 바리바리스타도 아니고 무겁게 뭐 막 들고 다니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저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자인이 약간 이런 식으로 주렁주렁 느낌이 심해가지고 되게 무거워 보이는데, 이런 제가 별도로 단 키링들만 빼면은 가방 무게 자체는 되게 가볍습니다. 그리고 가방에 달려있는 카드 지갑이랑 거울 얘기를 좀 해보자면 은근히 거울과 지갑이 굉장히 잘 사용이 되는데요. 이 지갑은 특히 대중교통 같은 거 탈 때 카드 여기다 넣어놓고 그냥 이걸로 삑삑 찍고 다니면은 진짜 진짜 편하거든요. 가방에서 따로 지갑 꺼내고 지갑에서 카드 꺼내고 이럴 필요 없이 그냥 이것만 톡 찍어주면 되니까 정말 편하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 거울은 뭐 그냥 여기저기서 이렇게 쓱쓱 보기 정말 아주 좋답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되게 추천하는 가방인 것 같아요. 뭐니뭐니 해도 이 가방 자체로 킹왕짱 패션 아이템이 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러면 이제 좀 가방에 대한 설명도 마쳤으니 What's in으로 넘어가 볼까 합니다. 우선 이 가방에 제가 별도로 배꾸가 되어 있는 저의 애장템들을 소개를 해보자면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이 차키 키링입니다. 제가 떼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오래 사용해서 좀 더러워졌지만 얘는 수집미학 거고요. 제가 차를 타게 된 지 한 2년 반 정도 되었는데 그때 구매를 하고 지금까지도 엄청 잘 사용을 하고 있는 키링입니다. 그리고 좋은 게 어디 가까운 데 나갈 때 여기에 카드 한 장 딱 꽂고 이렇게 델롱델롱 들고 다니는데 아주 이게 요긴하답니다. 폰 케이스 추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수집미학이 정말 이런 액세서리류를 굉장히 잘 만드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꼭 한번 사이트에 방문하셔가지고 신상 키링은 없는지 신상 폰 케이스는 없는지 가셔서 구경해보는 거를 매우 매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달려있는 요거는 제가 정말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머리집게인데요. 이게 진짜 진짜 머리가 잘 잡히거든요. 제가 물론 층이 많이 나 있긴 한데 그래도 저도 길이가 막 이만큼씩 오는데 이렇게 한번 이렇게 탁 해가지고 딱 묶어놓으면은 정말 잘 안 풀리고 그리고 꽉 물어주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정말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머리 집게입니다. 얘가 실버니까 어디든 이런 가방 끈 쪽에 이렇게 걸어놓으면은 굉장히 예쁘게 배꾸가 되는 장점도 있답니다. 항상 저는 가방 들고 다닐 때 그게 어떠한 가방이든 이렇게 집게를 찝어놓고 밥을 먹는다거나 너무 덥다거나 이럴 때 머리를 팍팍 잡아줍니다. 집게 상품명은 제가 여기에 띄워드릴게요. 그리고 혹시 이 키링을 궁금해하신 분들이 있을까봐 말씀을 드리는데 이거는 트리밍버드의 핸드폰 키링과 슈 키링을 같이 걸어놓은 건데요. 이거는 제가 폰 케이스 영상에서도 되게 자세히 설명을 해놓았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을 한번 보셔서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안에를 한번 봐볼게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건 제 지갑인데요. 이건 너무 유명한 제품이어가지고 많은 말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주로 이 뒤에 제가 자주 사용하는 카드를 끼워놓고 사용을 하고 있고 이 안쪽에는 잘 사용 안 하는 카드나 명함 같은 거 넣어두고 있습니다. 현금도 여기 충분히 들어가는 걸 보실 수 있죠?
동전도 들어갑니다. <laughs> 이게 약간 통통한 디자인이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좀 약간 마이크로백 느낌도 있어서 저는 가끔 가방 들고 나가기 싫은 날 그냥 여기에 체인 같은 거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메고 다니거든요. 그러면은 정말 아주 뿌띠하고 귀엽고 그렇답니다. 처음 샀을 때보다 되게 많이 색이 더러워진 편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막 엄청 때탄 느낌은 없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랫동안 더 잘 사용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게 카드 지갑이지만 이렇게 안에 공간이 있다는 게 저한테는 큰 장점이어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퍽퍽퍽퍽 넣고 다니기가 너무 좋아서 잘 사용하고 있는 그런 지갑입니다. 두 번째로 들고 다니는 거는 바로 이 도라에몽 주머니인데요. 저는 물건이 가방 안에서 막 돌아다니는 걸 싫어해가지고 그냥 딱 제가 필요하고 들고 다니는 거를 이런 메쉬백에다가 다 넣어버리고 그리고 이거를 가방에다가 넣어서 통째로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가끔은 이 메쉬 주머니조차도 너무 무겁고 크게 느껴질 때 이 귀염 뽀짝한 키티 주머니를 사용해주곤 합니다. 무튼 제가 여기에 뭐가 들었는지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여드릴 거는 립 제품들인데요. 제가 약간 립 제품들을 좋아해가지고 평소에 립을 굉장히 열심히 바르거든요. 그래서 그 루틴을 간략하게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맨 처음에 해주는 거는 클리오의 벨벳 립 펜슬인데요. 이 립 펜슬을 색상이 약간 이런 색상인데 이 립 펜슬로 먼저 입술의 윤곽 부분을 이렇게 척척 잡아주고요. 이 윤곽 잡는 것보다 사실 중요한 게 그 잡아놓은 윤곽의 그림자를 만들어주는 건데 이거는 컬러그램 올인원 오버립 메이커에서 이 그림자 만드는 부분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그림자를 그려줍니다. 아주 열심히 그려주고요. 그리고 이 헤라 센슈얼 누드 글로스 422번 색상을 이용해서 베이스 립을 먼저 깔아줍니다. 요거는 색상이 약간 요런 반짝거리는 색상이에요. 이 헤라 글로즈는 이렇게 반짝거리는 제형도 제형이지만 이 안에 plumper 기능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실제로 입술을 더 도톰하게 만들어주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를 진짜 베이스 립으로 항상 꼬박꼬박 되게 잘 발라주고 있는 립 제품이에요. 마지막으로 이 바비브라운 Art Stick Liquid Lip Hot Tangerine 색상으로 포인트 컬러를 잡아줍니다. 얘는 약간 요런 쨍한 색감이에요. 제가 베이스는 갈웜인데 여쿨까지 땡겼을 수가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얘는 다 갈웜 색상이고 이 포인트 색깔만 여쿨 컬러거든요. 그래서 갈웜 베이스에 여쿨 포인트를 항상 주곤 하고요. 웬만하면 이 루틴대로 해서 포인트 립만 바꿔주는 느낌이고 베이스는 이 세 가지를 계속 계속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나중에 시간이 된다면 제가 립 제품만 따로 모아가지고 또 한번 설명을 하는 그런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바로 호올스 제품인데요. 제가 약간 화한 목캔디류를 좋아해가지고 이것저것 먹어보다가 이거를 먹고 나서 그냥 얘로 바로 정착을 해버린 그런 아이템입니다. 인터넷으로 두 박스씩 막 쟁여놓고 떨어질 때마다 하나씩 이렇게 챙겨 다니는 그런 사탕인데요. 일하다 텐션 떨어졌을 때 하나씩 먹어주면 정신도 들고 입안도 굉장히 상쾌해지고 약처럼 좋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이런 화한 사탕류나 그런 구강관리템 같은 데 관심 많으신 분들은 마트나 편의점 같은 데서 만나게 되면은 구매를 하셔가지고 드셔보는 거를 전 매우 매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민트류가 나온 김에 제 가글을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하는데요. 제품명은 유시몰 인텐스 가글이고요. 이 브랜드가 치약도 그렇고 정말 민트향이 엄청 강렬하거든요. 그래서 효과가 아주 아주 되게 입이 상쾌해지면서 머리까지 맑아지더라고요. 농축 가글이 뭐냐면 그냥 그 물 가글의 엑기스를 여기다가 만들어 놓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한번 펌프를 해가지고 물을 여기까지 받으셔서 그대로 넣어서 가글을 해주시고 일반 가글과 똑같이 뱉어내면 되는 그런 가글입니다. 농축 가글이라 그런지 되게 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진짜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물 가글은 이 정도 용량 들고 다니려 그러면 진짜 거의 한 2주에 한 번씩 충전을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얘는 거의 6개월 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 점이 좋았고요. 근데도 퀄리티 면에서도 떨어지지 않고 민트향이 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저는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탬버린즈 핸드크림이랑 손소독제인데요. 사실 이 손소독제는 거의 차에 두고 사용을 하고 있긴 한데 제가 탬버린즈에서 이 향 두 개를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꼭 소개를 함께 드리고 싶어서 같이 가지고 와봤어요. 먼저 핸드크림 향은 000인데요. 제가 룸스프레이로도 있을 정도로 정말 정말 좋아하는 향이거든요. 워낙 우디향을 좋아해가지고 갖고 있는 향수 같은 거나 향 관련된 모든 것들의 베이스가 다 우디예요. 그래서 얘도 역시 sandalwood 향이고 사이트에는 sandalwood, patchouli, 흙내음 이렇게 세 가지 키워드로 소개가 되고 있고요. 진짜 냄새 자체가 약간 저는 베이비 파우더 느낌도 나긴 나거든요. sandalwood의 좀 가벼운 흙내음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손소독제 향은 7번 인데요. 얘는 제가 아는 언니 집 가가지고 손 세정제 사용을 하다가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 향으로 된 향수를 사고 싶어서 매장을 방문을 했거든요. 근데 이 7번으로는 향수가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 탬버린즈에서 유명한 카모 향수랑 이 손세정제랑 고민을 하다가 엄청난 내적 갈등 후에 그냥 이 7번 손세정제를 아쉬운 대로 구매를 한 제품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진짜 잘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제가 이거를 처음에 차에 두고 사용을 한다고 했잖아요. 어디 갔다가 이렇게 운전을 하려고 하는데 손이 찝찝해가지고 핸들조차 잡고 싶지 않은 그럴 때가 많거든요. 그때 이거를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발라주고 싹 운전대를 잡아주면은 냄새도 좋고 손도 뽀득뽀득해지고 아주 상쾌하게 운전을 할 수 있다는 엄청난 장점이 있답니다. 얘는 향을 보시면 당연히 우드향 좋아한다 했으니 로즈우드 베이스이고요. 코코넛 향 우아함이라고 적혀있는데 진짜 딱 그런 향이 나요. 우드는 우드인데 되게 묵직한 꽃향이랑 같이 나가지고 표현대로 우아한 느낌이 나는 그런 향이 납니다. 이거는 제가 그때 구매를 했을 때 한 번에 두 개를 구매를 했고 지금 이게 두 번째 병인데 떨어지자마자 또 가서 구매를 하지 않을까 싶은 그런 아이템이에요. What's in my bag 컨텐츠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코너가 있죠. 바로 향수 코너인데요. 이 우디향 처돌이가 푹푹 찌는 여름에 데일리로 뿌리는 우디 향수를 한번 소개해볼까 합니다. 바로 이 르라보 베이 19입니다. 원래 우디 하면은 되게 무겁고 중성적이고 따끈따끈한 느낌이 드는데 이 향수는 진짜 비온 뒤에 느껴지는 그 습하면서 시원한 느낌? 약간 나무랑 바위가 많은 숲 한가운데 서 있는 그런 축축한 상쾌함이 느껴지는 그런 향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맡자마자 이거다 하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축축하고 습한 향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저는 더운 날도 더운 날인데 비 오는 날 뿌리면은 너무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던 향이거든요. 제가 여름에 뿌릴 수 있는 우디향을 진짜 오랫동안 찾아 헤맸는데 막 제가 엄청 향수에 대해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저는 이렇게까지 여름에 찰떡으로 어울리는 우디향, 머스크향 이런 향이 처음이어가지고 올 여름에 정말 질리도록 맨날 맨날 이것만 뿌리고 나갔던 것 같아요. 아마 이거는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계속적으로 잘 뿌리지 않을까 싶은데요. 혹시 저처럼 우디향을 좋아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지나가다가 저를 한번 믿고 시향을 해보는 거를 매우 매우 추천드리겠습니다. 어쩌다 자연스럽게 가방 밖에 물건들을 소개를 하게 됐는데 그냥 계속해서 이렇게 가방 밖에 물건들을 또 소개를 시켜볼게요. 다음으로 보여드리고 싶은 제품은 바로 요 디카인데요. 정확한 모델명은 니콘 쿨픽스 S1입니다. 이 카메라는 저희 이모가 저 어릴 때 쓰던 거의 한 15년? 20년 된 제품인데 집 안에 고이 잠들어 있길래 제가 들고 다니면서 아주 아주 잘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색감은 딱 그때 그 시절 따뜻한 느낌의 그런 색을 구현해내는데요. 저는 디카 특유의 빛바랜 느낌인데 은근히 화질이 좋은 그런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여행 갈 때는 꼭 챙겨 다니는 것 같아요. 저는 사진도 사진이지만 디카 특유의 영상미도 너무 좋아가지고 동영상도 엄청 자주 많이 찍고 다녔는데요. 요즘에는 이런 잭도 엄청 잘 나와가지고 찍자마자 폰으로 옮겨가지고 바로 인스타 업로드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메모리칩의 용량이 적어도 걱정 없이 되게 잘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이 잭은 쿠팡에서 구매를 했던 제품인데 이 상품명도 제가 찾아가지고 첨부를 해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아주 아주 제가 잘 사용을 하고 있는 애장템인 저의 텀블러를 소개를 해볼게요. 이거는 스탠리랑 스타벅스랑 콜라보했던 제품인데 이렇게 뚜껑 부분을 이런 식으로 돌려가지고 음용구나 음용구를 아예 막아버리거나 아니면 이렇게 돌려서 빨대구멍으로 사용하거나 이런 기능이 있는 텀블러예요. 저는 텀블러를 주로 집이나 차에서 사용을 해요. 그래서 막 가방에 넣고 다니지는 않아가지고 이게 완전히 밀폐가 된다라는 장담은 해드리지 못하는데 저처럼 집이나 실내에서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정말 추천을 하는 그런 텀블러입니다. 저는 주로 텀블러에 빨대를 꽂아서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이 제품이 그런 부분에서 진짜 진짜 좋았던 점은 다회용 빨대를 같이 준다는 점과 그리고 이 뚜껑을 빨대 모드로 돌려놓고 사용을 하면은 이 빨대가 되게 잘 움직이지가 않아서 은근히 이게 편하더라고요. 그냥 음용구에 꽂아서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한번 이거를 사용을 하면은 그 음용구에 꽂아 사용하는 거랑 또 느낌이 달라가지고 정말 이렇게만 사용을 하게 되더라고요. 텀블러 자체의 색이 너무 예쁘게 나와서 보는 사람들도 텀블러 되게 잘 샀다고 얘기를 해주고 저희 오빠는 이거를 보자마자 제 거를 따라 사서 지금 집에 이 텀블러가 두 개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처럼 집에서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하는 그런 텀블러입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정말 잘 들고 다니고 있는 저의 데일리 백을 하나 더 소개를 해보자 하는데요.
바로바로 요 가방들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건 트리밍버드에서 나온 가방인데요. 지금은 이렇게 두 개만 보여드리지만 실제로는 이 복조리백을 검정, 흰색 두 가지, 그리고 이 백팩을 흰색, 검정 두 가지 해서 총 네 가지를 가지고 있는 가방이에요. 맨 처음에 이 블랙 색상이 먼저 나와서 이거랑 백팩이랑 두 가지를 먼저 사고 너무너무 잘 쓰고 다녀가지고 올해 여름인가 이 화이트 버전이 나와가지고 이거랑 그 조그만 가방이랑 두 개를 바로 구매를 해서 지금 엄청 엄청 잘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저는 일하는 날에는 무조건 이 백팩을 매주거든요. 그래서 보부상처럼 여기다가 이것저것 엄청 넣어서 들고 다니는데 이렇게 끈으로 조이는 가방 치고 정말 정말 튼튼하고 특히 이런 백이 끈이 되게 이렇게 매면은 잘 흘러내린다거나 여기를 막 이렇게 짓눌러가지고 어깨에 굉장히 스트레스를 준다거나 그러는데 얘는 끈이 두꺼워서 그런지 흘러내리지도 않고 어깨가 아팠던 적은 일단 한 번도 없어요. 그리고 이 택만 뗄롱 있는 이 디자인이 되게 심플하면서 아주 아무 옷에나 되게 잘 어울려가지고 잘 메고 다니고 있습니다. 정말 물건들도 엄청 많이 들어가가지고 운동 갈 때, 여행 갈 때, 그냥 놀러 나갈 때 가리지 않고 진짜 잘 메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 크로스백에 지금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가지고 좀 슬림해 보이지만 얘도 아까 그 르카골보다는 확실히 <laughs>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가지고 휘뚜루마뚜루 되게 잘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저처럼 요 흰색, 검정색, 흰색, 검정색 이런 식으로 모든 색을 소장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까 싶지만 이렇게 네 가지만 구비를 해놔도 어떤 옷을 입어도 요 네 가지 가방에서 해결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디자인 면에서나 실용성 면에서나 가성비 면에서나 뭐 하나 빠지지 않아서 제가 한번 소개를 해보았습니다.
제 오늘 What's in my bag이 어떠셨는지, 뭔가 제가 요 근래 진짜 진짜 정말 너무 바빴어가지고 이걸 찍을 시간이 있을까? 편집할 시간이 있을까? 막 어떤 확정도 나지 않는 채 그냥 무턱대고 시작을 해봤는데 잘 봐주셨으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시간이 나고 좋은 것들을 공유하고 싶을 때 말벌 아저씨 마냥 뛰어올 테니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비디오에서 봐요. 안녕. 잘 지내. 건강해.